제 말 들으시려면 들으셔도 되고, 아, 새끼 뭐라는 거야 저거. <laughs> 그냥 구독자 차량 구매 고민 12번째 컨텐츠인데요. 시작하기 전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욕을 좀 제발 <laughs> 조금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요새 많이 안 와요. 저는 뭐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라서 욕을 먹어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멘탈 케어해주는 우리 PD 동생이 있으니까 괜찮은데, 뜬금없이 질문 하나 보냈다고 어디서 욕을 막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내가 잘못됐구나, 안 좋은 생각들을 할 수 있으니까 의견은 좋지만 비난을 한다거나 그런 건 조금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볼게요. 상황을 보면 27살 뭐 미혼이시고 실수령액이 270에서 290, 용돈 포함해서 고정지출은 100 이내로 사용을 하시고 적금 및 예금은 1,700만 원 현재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구매 조건은 일단 하이브리드, 요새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많죠. 최근에 납기가 최소 1년이긴 한데 지금 금리가 높아서 취소자들이 되게 많아요. 뜬금없이 막 차를 받는 분들도 계시고, 저는 시간이 좀 지나면 지날수록 내년 정도까지는 지속적으로 좀 납기 일정이 줄지 않을까. 그리고 열심히 저축해서 이제 할부 원금은 1,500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. 목돈은 좀 들고 있고 싶어서 일시불 구매는 안 할 것 같고 3,500 이내에 차량을 좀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셨어요. 근데 저는 일시불 할 수 있으면 일시불 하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요새 금리랑 이 목돈을 예금했을 때 혹은 적금했을 때 금리랑 비교를 해보셔가지고 그렇게 좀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매일 100km를 이제 타시는 거죠. 출근을 하신다면, 재택도 하시지만 연간 최소 10,000km 운행하시겠죠. 이 거리가 있다 보니까. 현재 이제 12년 된 아반떼 HD를 타고 계시고, 이때쯤 이제 슬슬 고장나기 시작하죠. 이 부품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지나면 맛이 빨리 가고, 아반떼보다는 승차감이 좋아야 된다. 요게 첫 번째가 있고, 디자인도 제가 마음에 드는 차를 타고 싶다. 그래서 생각한 게 K5 하이브리드다. 예산에 맞추면은 프레스티지 트림의 드라이브 와이즈, 10.25인치 내비게이션, 크렐 사운드 정도 추가해서 구매하면 딱 좋을 것 같다고 하시는데, 또 같은 옵션으로의 노블레스 트림이랑 뭐 200, 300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다들 뭐 비추천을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거 지금 다른 분들이 얘기하신 거잖아. 뭐 그랜저로 하면은 야, 캘리그라피 사, 이런 거랑 똑같은 건데 전혀 들을 필요가 없어요. 그 사람들이 돈을 보태주는 게 아니면 그냥 무시하세요. 앞으로 이자율도 더 오른다고 하고 K5 페리가 내년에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지금은 200, 300 차이지만 뭐 이율이 높아지다 보니까 더 부담이 되지 않을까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신다고 하죠. 그러니까 K5 프레스티지랑 노블레스 옵션이 지금 보고 있는데, 일단 노블레스에 표시된 거는 프레스티지에 있는 거 다 들어가고 써져 있는 게 추가로 들어가는 거죠. 뭐 초반에 남의 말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 전혀 들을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노블레스로 하시는 게 어떨까. 3,500까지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넘어가면은 제가 뭐 이렇게 말씀 안 드리는데 계기판을 딱 봤을 때 좀 이제 신차를 좀 타고 있다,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 계기판이 이제 슈퍼비전 클러스터나 12.3인치로 좀 큼지막하니까 일단 LED 헤드램프부터가 여기서부터 박히니까 무릇 차 라이트는 흰색이어야 된다. 이게 지금 머릿속에 강하게 있는 사람입니다. 보이는 거는 노란색이 더 잘 보이긴 하는데 흰색이 또 이쁘잖아요. 노블레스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. <laughs> 예, 그냥 노블레스 정도로 하고 원하셨던 이 옵션 3개, 드라이브와이즈랑 10.25인치 내비게이션이랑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요렇게 하시면은 옵션까지 다 개별 소비세 3.5% 기준으로 3,458만 원 나옵니다. 근데 아반떼는 좀 별로신가? 아반떼도 요새 잘 나와가지고 아반떼 하이브리드도 한번 보면 인스퍼레이션에다가 다 옵션 다 넣어도 2,962만 원 나옵니다. 조금 더 이제 차량 값을 절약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 연비도 진짜 잘 나오고 요새 준중형이라고 해도 차 크기가 좀 계속 커지고 있고 부족하진 않거든요. 그 앞길을 위해서 돈을 절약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번 넣어봤어요. 월 15,000km 주행한다 그러면 리터당 1,630원 기준으로 K5 하이브리드도 연비 진짜 좋다. 중형인데 20.1km가 나오네, 복합 연비가. 15,000km 탄다고 해도 월에 뭐 아반떼나 K5나 큰 차이는 안 나네. 10만 원 초반대, 완전 초반대 이렇게 차이가 나고, 풀할부는 안 하실 거지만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나 K5 하이브리드 풀할부 좀 땡겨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의 납입금이 나옵니다. 아반떼는 요 정도. 국산 중형인데 60개월 끊어도 65만 원이 나갑니다. 진짜 비싸다. 이제 이분의 상황으로 할부 원금 1,500만 원씩의 월 납입금 36개월이 46만 5,904원이고 60개월 했을 때는 30만 569원. 이렇게 계산을 좀 해봤는데 저는 그냥 노블레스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처음에는 뭐 남의 말 듣지 말라고 전혀 들을 필요가 없어요. 제 말 들으시려면 들으셔도 되고, 아, 이 새끼 뭐라는 거야 저거. <laughs> 그냥 무시하셔도 되고, 저는 이제 말을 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니까 편하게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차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트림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돈만 많으면 무슨 상관이 있어요, 이런 고민이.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부자는 아니니까 이런 고민도 이렇게 한 번씩 들어드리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너무 욕은 하지 마시고요. 작은 고민이라도 뭐 이쪽이나 이쪽에 있는 메일 주소로 본인 뭐 실수령액이나 라이프 스타일이나 차 볼 때 뭐 중요한지 이런 것들도 좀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꾸준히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<laughs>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뭐 제 말이라고 무조건 정답은 아니고요. 동네 친한 형이나 뭐 동생이 주절주절 떠든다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떤 차량을 구매하실지 모르겠지만 구매하시는 차량 잘 타시고 사고 없이 행복한 추억만 그 차량과 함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